바르게 잘 사는 비결, 인생을 바르게 잘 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한 4시간 정도 설교를 하려고 하는데, 얘는 제가 30년 전에 설교한 겁니다. 한 번도 안 올리는 걸 지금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30년 전에 여기 오신 분 계시나요? 또 다시 다 다듬었어요. 또 이게 정확한 팩트가 맞는지 다 찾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본기를 다시 하자는 거예요. 대흥교회 기본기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이제 새로운 교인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 기본기가 너무 허술하다. 다시 기본기를 잡아야 되겠다. 그때 준비할 때는 정말 제가 힘들게 준비했어요. 근데 세월이 흐르고 연륜이 생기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것을 빼고 또 이제 넣고 하는 것들이 더 발달했죠. 좀 잘 듣고 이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참 이게 좀 더 일찍이 내가 이런 설교를 더 이제 좀 이제 기본기에 관한 설교를 내가 앞으로 좀 더 많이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다 한 번밖에 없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보람있고 가치 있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웃을 위해서, 나의 영광을 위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우리 인생을 바르게 살아야 되죠. 잘 살아야죠. 어떻게 하면 되는가? 세 가지를 바꿔야 됩니다. 생각이 바꿔져야 돼요. 말이 바뀌어져야 돼요. 자상, 이미지가 바뀌어져야 돼요. 생각, 말, 자상, 이것이 바뀌어져야 돼요. 이것을 좀 나누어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첫째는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바꿔야 돼요. 생각에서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권선수 목사는 생각의 틀이라고 하는데, 이 생각의 틀에서 다 우리 인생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가장 먼저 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첫째는 생각의 힘입니다. 힘. 생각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생각은 절대적인 지배력을 갖고 있습니다. 생각은 절대적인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떠한가를 알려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어떠한가를 보면 압니다. 그 내 자신이 무엇을 하루 종일 생각하고 살아가느냐, 그 생각하는 것이 바로 나라는 사실입니다. 하루 종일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이 나의 참모습입니다. 미국의 수필가 랠프 왈도 에머슨은 사람은 종일 자기가 생각하는 바로 그것이다. 사람은 종일 자기가 생각하는 바로 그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공자는 성공자의 생각을 가지고 있고 실패한 자는 실패한 자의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걸음걸이, 말하는 모양, 옷 입는 맵시 다 생각에서 나오는 거예요. 느릿느릿한 행동은 느릿느릿한 생각에서 나옵니다. 생각에서 부도 성공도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잠언 23장 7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다는 거예요. 생각하는 것이 바로 나라는 거예요. 생각하는 나라. 사무엘 스마일즈는 생각을 심으십시오. 행동을 거둘 것입니다. 행동을 심으십시오. 습관을 거둘 것입니다. 습관을 심으십시오. 성격을 거둘 것입니다. 성격을 거두어들일 때 신의를 받게 됩니다. 모든 출발은 생각에서. 그래서 내 인생을 바로 잡으려면 뭐부터 잡아야 되죠? 생각에서 바로 잡아야 돼요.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 예를 들어봅니다. 어느 사람이 스위스에서 그 폭포에 물을 마셨습니다. 근데 옆을 보니 poison, 독약이라는 팻말에 써 있습니다. Poison, 독약, poison, 독약 이제 나오네요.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달려갔습니다. 창자가 다 녹아내리는 생각하면 스위스가 아니고 내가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죽음이 엄습 옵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진단을 마치고 이야기를 들은 후에 끌끌 웃으면서 말하기를, 캐나다에는 프랑스 사람이 많은데 낚시를 하도 많이 해서 팻말을 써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poison은 미국 말로는 독약이지만 프랑스 말로는 낚시 금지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나니 하나도 아프지 않습니다. 의사 치료가 아프면서 해방한 것이 아니라 생각을 달리하니까 하나도 아프지 않았다. 이 생각이 중요합니다. 유명한 드라마의 주인공이 어떤 병을 앓게 되면서 그 증상을 말하면 나도 혹시 그 병이 아닐까 하고 병원을 찾는 자가 많다고 합니다. 1800년대 독일의 철을 제상 비스마르크는 의뢰하는 것도 의뢰받는 것도 철저히 배격한 사람입니다. 젊은 시절 그는 친구와 함께 사냥을 간 적이 있습니다. 친구가 수렁에 빠져 살려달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비스마르크는 달려가서 친구의 머리에 총구를 겨냥했습니다. 자네를 건지려고 손을 내밀었다가는 나까지 빠져 죽겠네. 그렇다고 그냥 두게 되면 자네는 무한한 고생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친구의 도리가 아닐세. 고생을 덜어주겠네. 저승에 가서라도 내 우정 잊지 말게나. 비스마르크는 방아쇠를 당기려고 했습니다. 친구는 몹시 당해하면서 온몸에 힘을 주어 빠져나오려고 안간힘을 다 쓰게 되었습니다. 이때 몸은 반 이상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비스마르크가 하는 말이, 내 총은 자네의 머리를 겨냥한 것이 아니고 자네 생각을 겨냥했네. 생각이 중요합니다. 나는 빠져 죽겠다 그냥 도움만 요청을 하면 죽는 겁니다. 생각에 총불을 겨눴을 때 결국은 그 사람은 빠져나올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런 유명한 이야기 잘 알지 않습니까? 우유에 파리 두 마리가 빠져 죽게 되었습니다. 한 마리는 이제 끝장이다 하고 포기하고 그만 우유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는 여기에 빠져 죽을 수 없다 하고 온몸으로 허둥거렸습니다. 드디어 빠져나오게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얼마나 휘저었는지 우유가 그만 치즈가 된 겁니다. 생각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은 무서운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은 무서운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유명한 마술가가 한 여자에게 당신은 일주일만 지나면 죽을 것이라고 가짜 예언을 했습니다. 그 여자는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유서를 써놓고 식음을 전폐하고 드러누웠습니다. 불행하게도 그 여자는 일주일 만에 죽었습니다. 가짜 예언을 진짜라고 받아들이니까 그대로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독일 수용소에서 사람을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한 사람을 눈을 감겨놓고 동맥을 자릅니다. 피가 줄줄 흐르겠지요. 몇 분 만에 사람이 죽는가를 모든 사람 앞에서 다 보여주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세 사람을 또 불러놓고 역시 눈을 감겨 놓았습니다. 그리고 동맥을 잘랐습니다. 앞에서 죽은 사람처럼 그 시간에 되자 두 사람은 죽었습니다. 근데 한 사람은 죽지 않았습니다. 나는 살아야 한다. 나는 하나님 영광 위하여 살아야 된다 생각하는 그 유대인은 살았습니다. 실상은 두 사람도 살 수 있었습니다. 동맥을 잘라놓고 얼른 반창고를 붙여놓고 대신 수돗물을 살살 틀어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나는 앞선 자처럼 그 시간에 되면 내가 죽을 것이라 상상하고 파괴적인 생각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결국은 그 시간에 죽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살아야 된다 했기에 살았다는 거예요. 이 생각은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 좋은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생각이 결국에는 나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세 번째로 생각은 굉장한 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1초에 340m를 움직이는 소리가 가장 빠르다고 생각했으나 그보다 빠른 음속 비행기가 월터 부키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그 후 빛은 1초에 18만 6천 마일, 지구를 7바퀴 반을 돕니다. 입실론은 빛의 수만 배보다 빠르고 입자는 입실론보다 수억 배나 빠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빠른 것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생각입니다. 1초에 강한 우주를 수십 배나 돌 수가 있습니다. 생각은 강한 지배력을 갖고 있습니다. 생각은 무슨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은 굉장한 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엘마 게치 박사가 사람이 호흡하는 숨 중에 내쉬는 숨을 유령 안에 받아서 액체 공기로 냉각시켜 보니까 거기에 아주 작은 침전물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의 여러 형태의 숨을 내쉬는데 분노가 치밀어 오른 사람이 내쉬는 숨을 받아 냉각시켜 보았더니 그 침전물의 색깔이 갈색입니다.
고통과 비애와 탄식과 원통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숨을 받아서 냉각시켰더니 그 침전물은 아주 작지만 회색입니다. 지난날의 모든 잘못을 후회하고 탄식하며 자기를 저주하는 사람의 그 숨을 냉각시켜 보았더니 분홍색 찌꺼기가 나옵니다. 더욱 놀란 것은 이 찌꺼기를 다시 물에 녹여서 쥐에 주사를 했더니 쥐들이 죽더라는 거예요. 이 말은 분노할 때, 탄식할 때 시기하고 후회하고 질투하고 자신을 저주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그 안에 엄청난 독이 들어있다. 그 독이 자기를 죽이고 그 독이 다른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이래서 안 좋은 생각하겠어요? 이래서 부정적인 생각하겠어요? 이 일반 측면에서 통하는 이야기. 그런데 신앙의 차원에 볼 때는 다 통하는 이야기. 엘마 게츠 박사는 말하기를 한 사람이 조그만 방 속에서 혼자 한 시간 동안 계속해서 분노를 터뜨리면서 사람을 미워하고 화를 내면 80명 정도 해칠 수 있는 독이 나온다고 합니다. 병 중에 70% 80%가 생각, 마음에서 나오는 병입니다. 병 앞에 신경성이 붙는 것, 마음의 병입니다. 잠언 16장 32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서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 용서보다 낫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이런 귀중한 생각을 변화시켜야 되지 않겠어요? 내 생각을 강렬한 생각으로, 성공적인 생각으로, 성령이 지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바꿔야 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마귀의 생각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마귀의 도구가 되어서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안 좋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성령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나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어느 사람은 겨울만 되면 무슨 독감이라도 걸린다는 거예요. 그것도 10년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자랑 삼아 말했습니다. 나는 언젠가 또 독감이 걸릴 거예요. 겨울이 왔으니. 그때 목사님이 당신 그 생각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렇다고 입으로 시인하고 그 생각을 떨쳐버리라. 나는 이제 독감이 걸리지 않는다. 나는 건강하다. 그렇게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나는 건강하다는 생각 가졌어요. 나는 잘 된다는 생각을 가졌어요. 나는 멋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아멘. 생각이 이렇게 중요하다. 두 번째로 생각의 전환입니다. 생각의 전환. 생각을 전환시켜야 돼요. 생각이 굉장히 능력이 있다는 걸 알고 생각을 전환해야 돼요. 생각에 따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첫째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영어로 할 수 있다, can 조동사를 쓰죠. 명사로 쓰면 깡통이라는 말이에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빈 깡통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 말로 표현시키는 것은 그 말을 듣고 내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의 처남인 프랑크 밴더 마틴은 18살 때 아이오와주 카운티에 제일 가는 바이올린 연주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경영하는 대장간에 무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빨갛게 단 쇠가 왼손에 떨어져 바이올린을 짚던 손가락이 다 잘려나갔습니다. 그의 왼손에는 엄지손가락만 남았습니다. 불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생각지 않았습니다. 엄지손가락만 남은 왼손으로 활을 잡고 오른손으로 바이올린 네 줄을 잡았습니다. 나중에는 아이오와주 카운티 교향악단의 최고의 연주자가 되었어요. 나는 내 손가락 잘렸으니 나는 끝장났다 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대신에 활을 바꾸어 잡고 계속해서 연주를 했다는 겁니다.
로버트 슐러는 불가능한 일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존재한다. 요즘은 잘 안 지만 처음 제 젊은 시절에 로버트 슐러 목사의 불가능이 없다는 책이 한참 유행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6.25 사변 때 인천 상륙작전을 할 때 모든 참모들이 반대했습니다. 역사상 바다에서 육지로 공격해서 성공한 예는 노르만디 작전 하나뿐입니다. 500번 중에 성공한 것은 한 번밖에 없습니다. 또 인천은 초소간만의 차이가 나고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감행한 결과 성공했습니다. 어느 사장이 사원을 채용하면서 흰 벽지에다 점을 하나 찍어놓고 무엇이 있는가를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모두가 검은 점만 바라봤습니다. 그때 사장이 하는 말이, 왜 검은 점만 보는가? 무궁무진한 흰 점은 보지 않고 늘 가능성을 바라보는 거예요. 가능성을 바라보는. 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다음 주에 계속하겠습니다. 제목만 말씀드릴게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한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작은 생각을 큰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절망적인 생각에서 소망적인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약한 생각에서 강한 생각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거는 다음 주에 말씀드려요. 아무쪼록 생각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여러분 가장 근원되는 생각에서 여러분 다 바꿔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은 굉장한 능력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러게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져야 돼요. 생각의 전환. 나는 공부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는 수학 문제를 풀 수 없어 하면 못 푸는 겁니다. 할 수 있다는 생각해야 돼요. 대흥교회가 부자가 되면 제가 이 생각을 바로 잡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바로 깨달아요. 대흥교회가 그 생각을 바르게 안 했다면 오늘 대흥교회가 있을 수 없어요. 통계적으로 보면 전혀 불가능한 일이 지금 현실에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생각 바꾸세요. 내가 목회하면서 또 새로운 새가족들이 참 오셔서 참 귀한데 생각을 바꾸는 작업을 엄청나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오래된 성도들은 그렇지 않아요. 아니에요. 생각을 바꿔야 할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렇다고 이 생각이 인간의 생각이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 나오는 생각이에요. 신앙 안에서 나오는 생각이에요. 인간의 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은 언제나 무너지게 돼 있어요. 잘 분별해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나오는 생각. 성령이 들어오면 생각을 바꿔놓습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왜 은혜 받고 왜 기도해야 되는가? 생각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가만히 있어 보세요. 최면술로 됩니까? 인간적인 적극적인 사고방식으로 됩니까? 안 돼요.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무쪼록 우리 인생 보람내고 가치 있게 바르게 살고 잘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생각 바꾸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생각이 이렇게 중요한데, 이렇게 능력이 있는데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 근원을 바꿔놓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왜 말씀 봅니까? 내 생각을 바꿔놓기 위해서. 말씀 보면 내 생각이 바뀌어져요. 기도하다 보면 생각이 바뀌어져요. 하나님, 내 생각이 바뀌어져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있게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